장년국은 24일 제1회 성탄 축하 찬양 경연대회를 가졌습니다. 이튿날인 25일에는 제35회 고등부 성가제 The Awakening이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찬미 리포터입니다.
장년국에서 주관한 2022년 제1회 3040 연합 성탄 축하 찬양 경연대회는 명칭에서 나타나듯 장년국을 비롯해 각 대교구의 3040 성도들이 함께하며 교회 내 3040 성도들의 연대와 부흥을 위한 축제의 시간이었습니다.
크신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시간 이영훈 목사는 영상을 통해 축사를 전했고 윤광현 목사가 은혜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현장은 부모와 함께 온 자녀들로 큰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어진 경연대회에는 장년국에서 5팀이, 또 각 대교구에서 11팀이 참가해 총 16팀이 합창과 worship 등 다양한 모습으로 찬양하며 열띤 경연을 펼쳤습니다. 뜨거운 분위기 가운데 진행됐지만 각 팀의 연주가 끝날 때마다 박수갈채가 쏟아지며 현장은 연합과 열정의 에너지로 가득했습니다. 이날 대상은 마포 1 대교구에서 차지했고 최우수상은 장년국 열방 1교구 등이 받았습니다.
특별히 저희 교회에서 3450의 연합을 위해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장년국과 모든 대교구가 모여서 같이 찬양 경연대회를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습니다.
저희 장년 대교구뿐만 아니라 3040 지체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또 많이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이에 앞선 22일 금천대교구는 3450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동작대교구는 3450 예배와 기도원 성령 대망회를 가졌습니다. 마포 1대교구에선 영혼 구원을 다짐하는 전도 발대식을 가졌고 마포 2대교구는 세밑 사랑의 쌀 나눔을 가졌습니다. 또 관악 9교구는 송년 예배를 드렸습니다.
마포 2대 교구는 4일 성경 이독 수료식을 갖고 완독한 성도들을 격려했습니다. 시상을 진행한 이재하 목사는 해가 바뀌어도 말씀 읽기는 계속된다며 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강조했습니다. 또 5일에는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를 가졌습니다. 강서 2대 교구와 남대문 성전은 29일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를 가졌습니다.
마포 2대교구 3교구는 12일 윤광현 목사를 강사로 기도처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우리 교회 텃밭인 마포복음화 사명을 새롭게 했습니다. 10일에는 금천대교구 8교구에서 허원호 목사를 강사로 기도처 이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새 기도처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구원의 방주로 사역해 가도록 다짐했습니다.
관악대교구는 8일 설 사랑 나눔 사역을 통해 관악대교구 장로회에서 마련한 온누리 상품권 400매를 교구 내 취약계층에 전했습니다. 또 종로중구대교구와 반석대교구, 여의도 직할성전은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를 각각 가졌습니다. 구로대교구는 15일 이웃사랑 캠페인 12강주리 한 끼 금식을 통해 마련한 온누리 상품권 1,500매와 구로구 취약계층 청소년 및 미혼모 지원금 1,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마포 1대교구는 12강주리 새벽기도회 챌린지를 갖고 기도회에 하루도 빠지지 않고 참석한 47명의 성도들을 격려했습니다. 또 15일에는 더드림 3450 신년축복 예배를 드렸습니다. 같은 날 반석대교구와 서대문대교구는 3450 연합예배를 드리고 교회의 허리층 부흥을 위해 한마음으로 예배했습니다. 금천대교구는 19일 전도 기도회를 갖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관악대교구는 19일 대교구 산하 12개 기도처에서 성령 충만 1시간 기도회를 갖고 교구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같은 날 저녁에는 3교구 기도처에서 3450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같은 날 양천대교구와 강서 1대교구는 기도원에서 성령대망회를 가졌습니다. 서대문대교구도 이날 성령대망회와 영혼구원을 위한 전도발대식을 가졌습니다. 26일에는 구로대교구와 용산대교구에서 기도원 성령대망회를 가졌습니다.
영등포대교구와 지성전연합, 강서 2대교구와 관악대교구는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와 전도 발대식을 갖고 영혼구원에 더욱 박차를 가해가기로 했습니다. 종로 중구대교구는 29일 3450 성경 세미나 말씀으로 돌파하기를 가졌습니다. 마포 2대교구도 1일과 2일 전도 기도회와 성령 대망회를 각각 가졌습니다.
대교구장 워크숍이 8일과 9일 양일간 개최됐습니다. 워크숍에는 교무 담당 부목사와 개척 담당 부목사, 교무국장과 장년국장, 또 대교구장 등이 참석해 전날 지국장 대교구장 회의를 통해 이영훈 목사가 당부한 부흥과 혁신을 위한 논의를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교구의 성도관리 방안을 개선하고 3040 사역전략 개발과 부흥을 위해 장년국과 대교구 연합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은평대교구는 5일 교구 내 3040 단합을 위한 자유투 대회를 비전센터 7층 농구장에서 가졌습니다. 성도들은 중고교 시절을 떠올리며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금천대교구와 종로중구대교구, 서대문대교구는 7일 기도원에서 성령대망회를 가졌습니다. 또 양천대교구는 9일 성령대망회와 전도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놀라운 부흥을 준비하는 우리 교회는 2월 중순부터 3월 중순까지 인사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대교구 교역자들은 수요 말씀 강해와 금요 성령 대망회 후 귀갓길 성도들을 배웅하며 십자가탑과 베다니 광장에서 환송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구로대교구는 11일 3450 예배를 드렸습니다. 은평대교구는 14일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와 전도 발대식을 가졌고 같은 날 반석대교구도 성령 대망회를 가졌습니다.
마포 1대교구와 용산대교구, 강서 1대교구와 새성북성전, 동대문 성전은 성령 대망회를 가졌고 관악대교구와 반석대교구, 서대문대교구는 3450 예배를 드렸습니다. 마포 2대교구 3교구는 사흘간 교구 부흥을 위한 축복성회를 가졌고 양천대교구는 남성연합예배를, 강서 2대교구는 성령 대망회와 전도 세미나를, 종로중구대교구는 성경 통독을 위한 성경 맥잡기를 각각 가졌습니다.
관악대교구와 마포 2대교구, 지성전연합 은평성전은 기도원에서 성령대망회를 갖고 부흥을 위해 뜨겁게 기도했고 종로중구대교구는 3040 연합 말씀으로 돌파하기와 전성도 통독을 위한 성경 맥잡기를 가졌습니다. 마포 1대교구는 남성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마포 2일대교구는 9일 새생명 행복축제를 갖고 교회 앞마당인 마포 복음화 의지를 더욱 견고히 했고 놀라운 부흥의 주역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또 종로 중구대교구와 양천대교구, 금천대교구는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를 가졌습니다.
동작 8교구 기도처 이전 감사 예배가 10일 있었습니다. 예배를 인도한 윤광현 목사는 새 기도처를 중심으로 동작 8교구가 대교구 부흥을 견인하는 센터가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성도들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처가 되도록 기도했고 교구 사역의 활성화를 기대했습니다. 마포 1대교구는 12일 더드림 3450 예배를 드리고 놀라운 부흥을 견인하는 3450이 되도록 간구했습니다. 또 이날부터 8주간 진행되는 3450 양육 프로그램 펀펀스쿨을 시작했습니다. 영등포 대교구는 16일 전성도 가족 연합 예배를 드리고 교회의 텃밭 복음화를 가속해 가기로 했습니다. 은평대교구와 반석대교구, 마포 1대교구, 관악대교구는 기도원에서 성령 대망회를 갖고 복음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교구 사역을 다짐했습니다.
장년 세대 활성화를 위한 대교구장, 지구장, 지도장로 워크숍이 17일 있었습니다. 윤광현 목사는 교회의 미래를 세워갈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해 한마음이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워크숍에선 3040 사역을 시급히 해결해야 할 과제로 인식하고 교회의 허리인 3040 부흥을 위한 진단과 대안을 모색했습니다. 향후 장년국은 대교구와 연합사역을 적극적으로 도모하고 연대와 협력을 더욱 강화해 가기로 했습니다.
반석대교구는 전국 축복 대심방을 진행하며 1차로 하남과 여주, 양평과 가평에 사는 원거리 성도들을 심방하고 축복했습니다. 또 19일에는 3450 교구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영등포대교구는 18일 3450 기도원 성령대망회를, 23일에는 전성도 기도원 성령대망회를 각각 가졌습니다. 종로 중구대교구는 3450 성경 세미나 말씀으로 돌파하기를 가졌습니다. 동작대교구는 3450 예배 동작 345를 가졌고 관악대교구는 23일 새가족 전도를 위한 1시간 집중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강서 1대교구는 16일 기도원 성령대망회를 가졌고 18일에는 더크로스 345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서대문대교구도 3450 연합예배와 기도원 성령대망회를 가졌습니다. 18일에는 마포 2대교구 3450 예배가, 23일에는 양천대교구 3450 행복 비타민 모임과 용산대교구 기도원 성령대망회가 각각 있었습니다.